안녕하세요. 50대 유튜브 힐링타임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꽃이 귀한 겨울철 베란다에서 키우면 1월부터 꽃을 오랫동안 볼 수 있는 풀꽃 사랑초입니다. 잎사귀가 하트 모양이라 사랑초라 불린다고 하네요. 오전 햇살을 받고 1시간 동안에 꽃피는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사랑초는 해가 있으면 꽃이 피었다가 해가 지면 오므라드는데 한번 핀 꽃은 이 상태로 며칠 동안 피었다가 오므라들었다가를 반복합니다. 요즘은 잎도 작고 꽃도 여러가지 색상으로 다양하게 판매하더라고요. 휴면기에는 잎이 죽어버려서 빈 화분이 보기 싫다고 죽은 줄 알고 버려지기도 하는 꽃이지만 사랑초 성격에 맞게 관리가 수월한 분갈이를 해주면 노지 월동은 못하지만 다년생이라 매년 예쁜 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초 성격을 먼저 알아볼게요. 고향은 아열대 지방이고요. 습도는 40에서 70%, 생육 온도는 16도에서 20도, 최저기온은 10도. 병해충은 응애와 온실가루이가 있는데 이것은 살충제와 살균제만 있으면 되겠네요. 보면 덥고 습한 지역을 좋아하고 우리나라 봄, 가을과 같은 날씨를 좋아하는군요. 관리하기 쉽도록 가벼운 화분, 가벼운 흙으로 분갈이해서 공간을 차지하지 않도록 공중부양시키려고 합니다. 그리고 분주해서 알뿌리를 굵게 만드는 방법도 보여드릴게요. 쉬운 방법으로 하려 하니까 끝까지 봐두셨다가 활용해 보세요. 원래 있는 포트보다 조금만 더 큰 포트에 심어줄 거예요. 크고 풍성한 꽃을 원한다면 큰 화분에 알뿌리를 10개씩 넣어서 심으면 풍성한 꽃을 볼 수 있어요. 조물조물 눌러서 포트와 사랑초를 분리해 주세요. 사랑초는 알뿌리가 다칠 수 있어 그대로 심어주는 게 좋지만 뿌리가 너무 엉켜서 뜯어내 주었습니다. 알뿌리 구경을 해볼까요? 하얗고 길쭉한 작은 알뿌리가 보이지요? 사랑초 처음 키운다면 뿌리 걷어내지 말고 그대로 심으세요.
공중부양 시킬 거라 흙 배합은 상토, 펄라이트, 녹소토, 거름, 비료를 섞어 주었어요. 무거운 마사토 대신 펄라이트를 사용했습니다. 걸이분에 심지 않을 거라면 마사토로 섞어줘도 됩니다. 사랑초는 물을 좋아하지만 가습은 싫어합니다. 이틀에 한 번씩 물을 주어야 하는데 상토만으로는 가습이 될 수 있어요. 가습 방지를 위해 펄라이트를 많이 섞어서 배수가 잘 되게 했습니다. 꽃이 필 때는 비료도 일주일에 한 번씩 주어야 합니다. 비료 알갱이를 그대로 주는 것보다는 비료를 물에 녹여서 또 물과 희석해서 주는 게 좋습니다. 물주기는 저면 관수를 했습니다. 꽃이 피는 시기에는 위로 물을 주는 것보다는 저면 관수해 주는 게 더 좋아요. 꽃이 필 때 꽃에 물이 닿으면 꽃 색이 변하면서 빨리 지거든요. 이제 분주해서 사랑초 식구도 늘리고 구근이 굵어질 수 있도록 분주를 해보겠습니다. 요 사랑초가 하루에 한 줄기씩 번식한다는데 뽑아보니 정말 새순들이 엄청 나오고 있네요. 이대로 좀 더 큰 화분에 심어줘도 되지만 걸어둘 거라 저는 작은 화분에 심을 수 있게 분주할게요. 다른 농장에서 키운 건지 흙 상태가 이것이 더 좋습니다. 펄라이트와 모래를 섞어서 배수가 아주 잘 되게 심어놨네요. 만져보면 포슬포슬합니다. 요런 흙이 좋아요. 살살 만져가면서 반으로 나누어 줬습니다. 이 사랑초 알뿌리는 갈색으로 동글동글하게 생겼습니다. 뿌리를 건드렸으니 스트레스 받았을 거예요. 흙을 눌러서 심지 않고 손으로 포트를 탁탁 치면서 심어주세요. 최대한 뿌리를 건드리지 않고 심어주는 방식입니다.
다 심었습니다. 요것도 저면관수로 물주기 했어요. 먼저 심었던 것은 물을 쫙 빨아먹었네요. 뿌리가 건강하다는 거예요. 한 번 더 물을 충분히 줍니다. 화분 위에 흙이 물기로 촉촉해졌다면 충분히 물을 먹은 거예요. 다음날 해가 나오자 바로 꽃을 피웁니다. 낮이어도 해가 없는 흐린 날은 꽃이 활짝 피지 않아요. 초간단 걸이 화분을 만들어 볼게요. 철사 끝을 라이터로 달군 후에 포트에 구멍을 뚫고 그 구멍에 철사를 넣어 굽혀주면 끝입니다. 너무 간단하지요? 가벼운 포트분일 때는 가능하지만 큰 화분 이렇게 해주면 떨어집니다. 이렇게 해가 잘 드는 곳 어디건 걸어주면 이쁘지요? 저는 여름 휴면기 때 저장하기 쉽게끔 포트분에 작게 키우는 거고요. 크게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큰 화분에 심어 두었다가 여름에 잎이 다 지면 알뿌리를 수확해 두었다가 다시 가을에 그렇게 심어 주시면 돼요. 이번 영상 도움 되셨나요? 제게 영상 제작할 수 있는 힘을 주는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